음. 음.
음.
음.
Oh.
Help me!
아, 할아버지가 도움이 필요해.
고맙습니다.
천만에요.
잠깐, 도와준 대가로 마법의 꽃을 드릴게요.
감사합니다, 할아버지.
Bye bye.
왜 마법의 꽃일까? 음, 난 미니언 코스튬을 갖고 싶어. 우와, 신기해. 또 뭘 달라고 할까?
Hmm. Hmm.
맞다! 난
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롤리타, 무슨 일이야?
고양이를 잃어버렸어요.
내가 찾도록 도와줄게.
감사합니다.
나한테 마법의 꽃이 있어.
뭐라고? Oops. 뭐, 이젠 나 혼자 찾으러 나서야겠다.
쉿. 롤리타의 고양이를 찾아줘.
우와, 이건 기적이야.
음, 얘들아, 어떤 소원을 빌 수 있을까? 스마트폰? 태블릿? 아, 알았다! 노트북! 도와주세요. 누구든지 절 도와주세요. 플라토하 모하 출동! 제 채널에 구독해주세요. 무슨 일이야? 내 트랙터가 끼었어. 한 시간 동안이나 꿈쩍도 안 해. 알았어. 내가 도와줄게. 진짜 심하게 빠졌네. 어떡하지? 허허, 그건 뭐지? 아, 맞다. 형, 어디가? 뭐지? 도움 하나도 안 되는 저 형은? 동생의 트랙터가 다시 길 위로 다니게 해주세요. 우와, 아싸!
오.
착한 일을 하는 것은 너무 짜릿해.
음.
또 무슨 소원을 빌지? 맛있는 거?
음? 도와주세요. 도와주세요.
롤리타랑 고양이잖아?
잠깐만 기다려. 내가 구할 방법을 찾아볼게.
도와주자. 롤리타의 품속으로 고양이를 보내줘.
거긴 어떻게 올라간 거니?
하나, 둘, 두 개?
어, 어?
어, 아빠, 무슨 일이에요?
아, 내 머리가 깨질 것 같아. 너무 아파.
안 돼! 아빠 도와드릴 방법을 제가 알아요. 아빠가 건강하게 해주세요.
와, 이제 하나도 머리가 안 아파.
아싸! 어, 이제 꽃잎이 하나밖에 안 남았네. 꽃잎 한 개, 두 개의 소원, 백만 명의 구독자와 아니면 구독자 모두의 건강. 뭘 고르지? 그래, 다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